제십이 장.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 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예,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요, 이 사도 바울이 분명히 고린도 전서와 후서에서 계속해서 어, 자랑을 경계해 오는 말씀을 전했지만 어, 오늘 말씀에서는요, 어, 계속해서 자신의 자랑을 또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왜 이럴까 싶지만 어, 사실 이 부분은 어, 이 눈높이 교육이다라고 보면은 정확합니다. 이 고린도 교회에 어, 거짓 사도들이 와서 또 거짓 교사들이 와서 어, 사람의 자랑을 늘어놓으면서 이 사도 바울을 판단했거든요. 그래서 말씀의 진리보다는 인간의 자랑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고린도 성도들에게 어, 바울은 눈높이 교육을 하는 겁니다. 이 자랑을 할 때 이게 어떤 느낌이냐 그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이 왜 이런 자랑을 할 수밖에 없는지, 어, 왜 그런 자랑을 할 수밖에 없게 되었는지 그런 이야기를 좀 가슴 아프게 하고 있는데요. 어, 일 절에 보시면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여러분, 자랑이 결국에는 무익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무리 사람이 어떤 경험을 했고 그 사람의 경험이 또 아무리 훌륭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앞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꼭 기독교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사람이 신비한 체험을 한 일은 굉장히 많아요. 어떤 병을 또 고쳐졌다거나 아니면 무엇인가 또 신비한 것을 경험했다거나 이런 거는 기독교가 아니라 다른, 다른 종교에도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사람이 중심이 되어서 사람을 바라보면서 신앙생활을 할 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그 사람이 잘 될 때는 복음이 굉장히 멋져 보이죠. 그런데 그 사람이 안 될 때는 복음이 갑자기 무너져 버리는 현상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이 유승준 씨 아니었습니까? 이분이 정말 기독교 청년으로서 정말 어떤 모범이 되는 것처럼 그래가지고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이 기독교에 대해서 좋은 이미지를 줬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사람은 항상 굴곡이 있거든요. 사람은 무너짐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런 상황이 됐을 때 거꾸로 복음이 뭐가 됩니까? 그래서 여러분, 사람 중심의 신앙생활, 또 사람의 어떠함을 바라보고 신앙생활하는 거, 사람의 체험 중심의 신앙생활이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경험이 앞설 수가 없는 것이죠. 자, 그런 어떤 맥락 가운데 무익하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눈높이 교육을 하고 있죠. 이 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삼 인칭 객관적인 어떤 시점으로 말을 하고 있어요. 자신에 대해서. 그는 십사 년 전에, 즉 다메섹 도상에서의 사건이죠. 셋째 하늘에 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신다. 여러분, 이 유대인들은 삼층천에 대한 개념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삼 층이 무엇이냐? 이것은 어, 이 요한계시록 십이 장을 보시면 굉장히 잘 알 수 있어요. 이제 하늘이 세 개가 있다는 건데, 하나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그 하늘입니다. 그럼 두 번째 하늘은 무엇이냐? 어, 요한복음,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어, 하늘에 전쟁이 있었는데요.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웠다. 그런데 이기지 못해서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하였다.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예, 그가 이제 내쫓겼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은 이 루시퍼라고 하죠. 타락한 천사인 그 사단, 곧 마귀죠. 예, 이 용과 또 그의 사자들, 쫄개들, 귀신들이 하늘에서 전쟁을 벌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결국에 당연히 쫓겨나죠. 여러분, 하나님과 사단이 전쟁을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한테 접근도 못합니다. 여기 정확히 나오죠. 미가엘, 즉 천사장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서 싸웠다는 거예요. 결국에 당연히 지죠. 하나님에게 대적할 수도 없고 하나님께 접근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들이 쫓겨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쫓겨나서 이제는 앞으로는 하늘에 갈 수가 없게 됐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삼층천 개념이 정확해지는 거예요. 그 삼 층은요, 바로 그 천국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결국에 우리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몸이 부활해서 가게 될 그 천국의 삼층천이죠. 그럼 이 층이 뭐냐? 여러분, 사단을 갖다가 성경에서 공중의 권세 잡은 자라고 많이 표현하잖아요. 이 세상에서 권세를 잡고 있는 자다. 그래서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까지 마지막 발악을 하는 그런 사단이 있는, 또 영적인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천군 천사로 호위하셔서 승리하게 하시는 그런 영적 전투가 벌어지는 하늘이 이층천이에요. 자, 그런데 바울이 셋째 하늘에 갔다 왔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낙원으로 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는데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다. 그렇죠. 이 천국에서 바라보고 경험한 것을 어떻게 말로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이것을 이야기를 하려다가 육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삼층천을 체험한 것을 이제 말을 하는 것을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해서 그만두노라. 여러분, 사실 삼층천 체험한 것을 말 안 하기도 어렵죠. 우리도 왜 그렇잖아요. 방언받은 경험들 막 말 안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신비한 체험한 것들. 뭐 저도 그래서 종종 막 얘기하다가 또 절제하고 그러거든요. 보면은 바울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분, 정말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이렇게 절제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있는 걸 모든 걸 다 그대로 다 드러내면서 말하는 게 아니라 절제하는 게 성령의 능력이죠. 그러면서 어, 칠 절부터 말하는 것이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는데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 떠나가기 위해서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했는데 이루어주시지 않았다. 즉 여러분, 신비한 영적 체험까지 했지만 자기 병도 못 고친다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게 부족한 사람이다라는 걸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 바라보고 신앙생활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거를 얘기하는 이유가 있어요. 특별히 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사람의 체험을 어, 바라보며 신앙생활하는 게 되게 무익하고 위험하다라는 것을 계속 말하는데, 그 중에서 굉장히 많은 카테고리를 차지하는 게 이적 체험의 간증 중에서 내 병이 고쳐졌다, 또 병을 고친다, 이게 굉장히 많은 카테고리를 차지하거든요. 이게 위험하다라는 걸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바울이 자신이 자신의 병도 못 고쳤다라는 고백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이적 체험의 간증, 이것이 위험하다라는 것을 역설적으로 지금 바울이 말을 하는 것인데요. 어, 자신의 병을 못 고쳤대요. 그게 뭐냐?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대요.
여러분, 이것을 많은 사람들은 어, 바울의 육체의 고통, 즉 안질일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갈라디아서 사 장 십오 절에 보면 내가 눈이라도 빼서 주려고 했다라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안질이라고도 보고, 아니면 언어적 장애가 있었을 것이다, 말을 더듬거나 하는, 아니면은 간질일 것이다라고 말을 하는데, 뭐가 됐든 간에 그것을 떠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이루어주시지 않았대요. 그 이유는 칠 절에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자만의 반대말이 뭡니까? 겸손이잖아요. 겸손하게 하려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신 분이시잖아요. 이 육체의 가시를 거두어 가시지 않은 이유는 정말 예수님의 그 마음을 주시려고 그랬다는 것이죠. 그래서 떠나가게 안 하신 이유는 구 절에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해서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것을 안 가져가신 이유는 이미 은혜가 족하고 능력은 약한 데서 온전하여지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약한 것들에 대해서 자랑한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물이 흐르는 걸, 걸 보면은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물은요, 항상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갑니다. 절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물이 흘러가지 않아요. 여러분, 낮은 곳에, 겸손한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흘러 넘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질그릇이기 때문에 내 안에 담긴 보배 되신 그리스도는 더욱 빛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약한 그때 강함이고 약한 것을 자랑하는 것이죠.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요, 우리의 약함을 자랑하고 또 우리의 경험을 자랑하지 않기를, 우리의 체험을 자랑하지 않기를, 오직 우리 심령에 담긴 말씀이신 보배 되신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그런 하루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럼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바울의 고백을 바라봅니다. 삼층천을 체험한 것을 말 안 하기도 어렵지만 아버지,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며 절제한 바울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신앙이 사람의 경험을 바라보며 사람을 바라보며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며 신앙생활하는 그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때로는 우리 가운데 이 육체의 가시, 내가 기도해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주신 것, 나로 하여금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시고 나를 사랑하사 겸손케 하시고 겸손한데 주의 능력이 머물게 되는 것을 경험케 하시려는 하나님의 귀한 뜻임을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집니다. 고백할 수 있는, 그래서 약한 그때 강함 되신다고 경험하며 고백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질그릇이지만 내 안에 담긴 보배 되신 그리스도는 그래서 더욱 빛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기도하시고 또 다음번에 뵙겠습니다.